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강혜현 간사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말씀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풍삼 큐티가 되길 소망합니다. 에스겔 1장에서 32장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민족을 향한 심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선지서가 그랬듯 후반부인 33장부터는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와 온갖 죄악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자 하나님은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내쫓으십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이 그랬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죄악으로 인해 쫓겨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려 호시탐탐 엿보고 있었던 주변 나라들은 이스라엘이 멸망하자 기뻐하였습니다. 멸망한 예루살렘에서 추방을 당해 이스라엘의 포로들이 소름 끼치는 여정을 가면서 여러 나라를 지나치고 목적지인 바벨론에 도달하는 모습을 보고 지역 주민들은 서로 이렇게 물어봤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야? 유다 땅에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래. 느부갓네살이 그들의 성을 점령하고 생존자들이 국외로 추방되었대. 그럼 그 사람들이 믿는 신의 이름 뭔데? 내가 알기론 여호와라나? 그럴걸? 그러면 저들은 여호와의 백성인데 여호와의 땅에서 내쫓겼단 말이야? 여호와라는 신은 그렇게 대단하지 않나 보다. 역시 우리가 믿는 신이 짱이야! 라고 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20절 하반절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신 여호와에게 버림받았다고 조롱하며 여호와는 자기 백성의 패망을 받지 못한 무능한 신이라고 조롱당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어떤 나라가 패배한 것은 그 나라의 신이 패배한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이름이 더럽혀졌습니다. 거룩한 이름이 더럽혀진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이름이 더럽혀진 것을 가만히 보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2절, 31절까지에는 하나님의 명예를 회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회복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거룩한 이름 때문입니다. 거룩한 이름은 20절, 21절, 22절에 각각 한 번씩 언급됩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라고 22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든 어떤 죄를 지었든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회복시킬 것이라는 하나님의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 말씀은 새번역 성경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여러 나라에서 흩어져 살면서 내 이름을 더럽혀 놓았으므로 거기에서 더럽혀진 내 큰 이름을 내가 다시 거룩하게 하겠다. 이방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너희에게 내가 내 거룩함을 밝히 드러내면 그때야 비로소 그들도 내가 주인인 줄 알 것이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회복될 수 없습니다. 회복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회복시킬 수 있으십니다. 우리에게 새 영을 허락하시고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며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의 율례대로 지켜 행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진정한 회복은 이처럼 마음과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것이 깨끗해져야 됩니다. 더러움은 문제입니다. 우리도 더러운 것을 보면 얼른 씻고 싶고 치우고 싶고 그곳에 계속 있지 않고 싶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보실 때 똑같은 반응을 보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다 할 것이다. 너희는 그러니 나만 따라오면 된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넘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겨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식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또 한 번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풍상 독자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샬롬.